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천이십일 년 이 학기 북악스터디에 참여하게 된 DBDB Deep 팀입니다. 저희 발표는 총 다섯 개의 목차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가장 먼저 팀명과 팀원을 소개하겠습니다. 팀명인 디비디비딥은 저희 경영정보학부의 전공 과목인 데이터베이스를 수강하는 학우들이 함께 데이터베이스를 더 deep하게 배우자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팀장 조혜진 학우를 필두로 김소현, 김주연, 박수현 학우 총 네 명이 한 학기 동안 스터디에 함께했습니다. 다음으로 북악스터디 참여 동기 및 목표입니다. 북악스터디를 시작하면서 각자 목표를 세웠는데요. 통합해보면 모두가 비슷한 마음을 갖고 시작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지난 학기에 북악스터디에 참여하면서 좋은 프로그램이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학기에도 에스큐엘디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한 공부를 북악스터디를 통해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그렇지만 자격증 취득에만 몰두하는 것이 아니라 지난 학기에 부족했던 점을 보완해서 교과목에 대한 deep한 이해까지 달성하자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렇듯 저희의 최종 목표는 에스큐엘디 자격증 따기, 그리고 더 나아가 데이터베이스 실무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 좋은 성적을 받는 것을 목표로 진행했습니다. 스터디는 다음과 같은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일 주차부터 팔 주차까지 평균 성취도는 구십이 점 칠오 퍼센트였는데요. 높은 성취도를 낼 수 있었던 이유는 체계적인 학습 내용 구성과 활발한 스터디 진행 덕분이었습니다. 매주 티디메이트 어플을 통해 개별 학습 진도를 확인하는 시간을 가졌고, 타임랩스 영상을 통해 서로의 공부 시간과 공부 내용을 인증하고 공유했습니다. 또 구글 미트를 이용한 비대면 스터디를 진행하면서 공부한 부분에 대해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고, 북악스터디 교내 스터디룸을 대여해 대면 스터디를 진행했습니다. 학습 진도에 맞게 풀어온 에스큐엘디 기출 문제집에 대해 정오표를 작성해서 오답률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후 문제은행 프로토타입 구성에 활용했습니다. 그리고 자체 문제집을 제작해서 시험 직전에 다시 한번 복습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교수님과의 면담을 통해 저희가 구현하고자 하는 문제은행 프로토타입 구성에 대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었고, 스터디 상황에 대해 검토하고 보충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스터디를 통한 심화 성과인 디비로 디비를 deep하게입니다. 해당 프로토타입은 데이터베이스의 특징 중 하나인 자기 기술성을 활용해 데이터베이스를 공부하는 문제은행 프로토타입을 개발해보자는 취지에서 시작됐습니다. 이렇게 디비로 디비를 deep하게의 프로토타입이 완성되었는데요. 저희가 구현한 문제은행 프로토타입 디비로 디비를 deep하게를 소개하겠습니다. 해당 화면은 프로토타입의 메인 화면입니다. DBDB Deep, 문제 보기, 정리노트, 커뮤니티라는 네 개의 내비게이션 바로 구성했습니다. 가장 먼저 저희 시스템의 핵심인 문제를 보러 가볼까요? 먼저 전체 문제 세션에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에스큐엘디 일 과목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문제인 일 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정답으로 일 번을 선택하고 확인을 눌러보면 정답 표기와 문제 해설이 나옵니다. 다음 문제를 풀어볼까요? 이번에는 삼 번을 선택하고 정답 확인을 눌러봤더니 오답 표기와 함께 풀이를 진행합니다. 이외에도 객관식, 주관식의 다양한 문항들이 시스템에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오답률별로 문제를 살펴볼 텐데요. 오답률이 높고 낮은 순으로 정렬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정리노트 세션으로 넘어가면 사용자들이 본인의 정리 내용을 업로드해서 공유하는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디비로 디비를 딥하게의 장점은 문제별로 정답과 오답을 볼 수 있고 사용자들의 오답률을 집계하기 때문에 개인별 난이도에 맞는 대비가 가능합니다. 또 다양한 기능으로 준비생들 간의 노하우 공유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한계점도 존재하는데요. 구현해서 보여드린 문제의 경우 자체 제작 문제를 사용했지만 객관식 문제의 경우에 저작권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버전이 프로토타입에 불과하기 때문에 구현을 위한 향후 액세스 개발이 필요합니다. 저희는 십일월 이십일일 실시된 에스큐엘디 시험에 전원 응시했습니다. 합격 유무는 아직 모르지만 모두가 만족스럽게 풀고 나온 것 같아 저희의 목표를 달성했다고 생각됩니다. 혼자 했다면 포기했을지도 모르지만 함께 열심히 달려온 덕분에 꾸준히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지난 학기에 부족한 점을 보완해서 더 발전한 스터디를 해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한 학기 동안 즐거운 스터디를 진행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좋은 성과 또한 낼 수 있어서 뿌듯한 스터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